문제는 당연히 잘 구별을 해놨어. 일단 삼 케이 플러스 일 꼴, 삼 케이 플러스 이 꼴, 삼 케이 플러스 삼 꼴을 잘 구별해놨고, 어, 정리를 해서 한번 다시 풀어보자. 그리고 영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까지네. 자, 그랬을 때 서로 다른 숫자를 선택해서 삼의 배수를 만들어야 된대. 보통 이제 세 개를 골랐을 때, 세 개를 골랐을 때니까 세 자리가 되려면 같은 꼴이 세 개씩 있어도 되는데 여기는 좀 개수가 부족해. 여기도 개수가 부족해. 그래서 일단 이 꼴 몇 개로? 삼 케이 플러스 삼 꼴, 어, 세 개로 삼의 배수인 세 자릿수를 만들 수 있잖아. 그러면 당연히 영, 삼, 육으로 만들 수 있는 걸 따로 세는 게 낫지. 여기는 세 자리니까. 첫째 자리는 두 가지 방법이 있고 삼이나 육이 들어올 거니까 그 중에 하나 썼다면 두 개 남았으니까 여기는 이 팩토리얼이 되겠지. 그래서 곱해주면 네 개를 만들 수가 있어. 그 다음에 각각의 꼴, 즉 삼 케이 플러스 일, 삼 케이 플러스 이, 삼 케이 플러스 삼 꼴이 각각 한 개씩 있을 때, 그러면 여기서 하나 골라와야 되잖아. 이 씨 일로. 그 다음에 여기서도 하나 골라와야 돼. 이 씨 일로. 그 다음에 여기서도 하나 골라와야 돼. 삼 씨 일로. 자, 그러면 일단은 얘들로 숫자를 만들 건데 이제 여기서 영이 개입이 되긴 하지만 일단은 총 열두 가지 방법으로 고를 수가 있어. 그걸로 숫자를 만들려면 삼 팩토리얼 해주면 되겠지. 이렇게. 그런데 안 되는 케이스가 있어. 첫 자리에 뭐가 오고 영이 와버리고 그 다음 자리에는 얘나 얘로 들어오는 케이스가 있잖아 지금. 그럼 이게 몇 개 있는지를 봐보면 일, 이, 이, 일도 있겠지 물론. 일, 오, 오, 일도 있겠고 사, 이, 이, 사도 있겠고 또 사, 오, 오, 사도 있잖아. 그래서 몇 개야 이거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가 있지. 그래서 이거 여덟 개를 다시 빼주면 되잖아. 그래서 여기가 칠십이 빼기 팔이니까 육십사 개가 돼. 육십사랑 이 사를 더해서 정답인 이 번을 체크할 수가 있게 되는 거지.